드디어 저희 집에도 LG 퓨리케어 듀얼 정수기가 생겼어요. 가장 먼저 주방 공간이 넓어졌다는 것이 반가운 일이지만 오늘은 사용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릴까 해요. 180도로 움직이는 두 개의 출수구는 단순히 정수기를 사용할 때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리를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만큼 정수기의 활용도가 높아져서 너무 편해졌어요. 살균수를 사용할 때도, 정수를 사용할 때도, 심지어 온수를 사용할 때도 출수구를 싱크대 방향으로 돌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최근 들어 수돗물에 대한 불안감이 커서 그런지 쌀 씻을 때나 야채 씻을 때 특히 유용해요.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저희 집에 들인 듀얼 정수기는 온수, 냉수, 정수가 되는 타입으로 온수는 이렇게 온도 설정이 가능해요. 알아서 안심 살균을 하지만 내가 선택해서 살균도 수시로 가능하답니다. 가장 먼저 그냥 씻어 먹기엔 조금 걱정되었던 과일을 살균해봤어요. 그냥 한눈에 봐도 그냥 먹어서는 안 될 것 같은 모습이라 원래는 알을 다 떼어다가 하나씩 씻어 먹곤 했었어요. 일단 바로 옆에서 일반 수돗물로 먼저 씻어줍니다. 잘 씻은 거봉을 먼저 살균수에 5분 정도 담궈두었어요. 일반 수돗물과 달리 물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시간이 걸리긴 해요. 이렇게 살균수에 담그고 알람을 5분으로 맞추어 두었어요. 5분 뒤 다시 정수로 헹구어 주었지요. 과일 껍질에 남아있을 눈에 보이지 않는 이물질이 늘상 마음에 걸렸는데 이렇게 살균수에 담궈두고 다시 정수로 씻어 먹으니 안심이 되었어요. 이 모든 것이 듀얼정수기 기능도 기능이지만 두 개의 출수구가 자유롭게 180도로 돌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편할 거라 생각은 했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니 더 편한 듀얼정수기. 더 자세한 후기는 블로그로 오세요.